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텔을 들 때는 뭐 top AP 탱커 상대로 텔 많이 듭니다. 아, 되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노틸러스 그리고 뭐 이런 거 좋아요. 네. 근데 말파이트는 아니야. 말파이트는 그냥 천둥의 점화가 좋은 것 같아. 말파이트는 지속딜로 딜교하는 애가 아니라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전장의 비명소리가 가득하겠지.
이 사람도 아직도 마이하네. 마이 좀 버릴 때 되는데. 이 사람도 마이 장인인데 솔직히 마이 버릴 때 안 됐습니까, 여러분들?
정글 속으로.
그 홍코라고 홍대코인 노래방 그분이신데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마이가 지금 전성기 인정합니다. 아, 개 아깝다. 안 오는데 얘? 왜 안 오지? 왜 안 오지? 왜 안 오지? 뭐 먹고 왔나?
퍼스트 블러드.
내 손은 이미 더러워졌다.
뭐야, 퍼블은 그렇게 유리하게 딜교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게 유리하게 딜교하고 두 명 다 죽었어? 오랜만에 보시 터지네.
살아있는 순간을 만끽해라.
제가 아까 말한 라인 프리징이 딱 여기야. 항심이는 항상 라인 프리징을 좋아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내가 강의를 할 때 아까 CS 좀 많이 놓치네.
이건 매우 사적인 복수다.
상대방 스펠이 저마냐? 근데 신지드는 원래 저렇게 파밍하는 거야. 원래 저래요, 챔프가. 그게 신지드가 못하는 게 아니라 원래 저래 챔프가. 티모는 원래 이렇고. 근데 저게 나중에 빡세다. 지금은 약간 이기기 엄청 쉬워 보이잖아. 나중에 되면 빡세져요, 저게. 믿기 힘드시죠? 하지만 사실입니다.
좀 아플 거다. 절대 정을 주진 마라.
집 한번 갔다 와야겠다, 그냥 이거. 어차피 상대방 갱오느니 어차피 CS 차이도 많이 나고 라인도 뭐 나쁘지 않고.
전투를 이 티모가 지배한다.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구요. 무리했지? 아니, 얼망 별로 안 좋아. 지휘관 지로 가야 돼요. 상대방도 그 템을 갈 거기 때문에. 상대방 신지드도 지휘관이랑 지로 갈 거야. 근데 내가 여기서 얼망 가면 안 돼.
근접 초토화 완료.
나중에 로밍 밀려요.
순수의 시대는 갔다.
아이고, 핑와 그냥 팔아야겠다.
지금 보시 큰일 났네 근데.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오우씨.
적이
비겁
좀 일찍 좀 떨궈주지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나이스. 막 킬 많이 먹는다. 상대방이 지롯 가는데 저는 라인 프리징하고 꿋꿋이 할 겁니다. 지휘관, 지롯, 시몰, 헤르메스, 뭐 스프총 이런 거 가면 돼요. 우선 신지드한테 운영만 밀리지 않고 내가 라인전 주도권만 가져갈 수 있는 아이템 가면은 무조건 유리해요.
아무 느낌 없다.
팀원딜은 20분 칼설에 나왔습니다. 약간 못 이기는 게임이 돼버렸어. 네, 바론을 딱 먹히면서.
이제 봐주지 않는다. 지원군 따위 오지 않는다.
서지.
<laughs> 개웃긴데. 저거 배달 오졌다 저거.
티모 대위님이 간다.
<laughs> 저거 배달 오졌다. 마이는 홍코님 아닌가요? 아마 홍코님일 거야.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이번엔 꼭 핑와 박아야지. 맨날 핑 안 박네. 꼭 박아야지. 새로 오신 분들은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상대방이 원래 신지드라는 사람이 아니래. 아닌데 아마 멘탈이 나가서 신지드를 했던 걸로. 애초에 이 티어에서, 이 높은 티어에서 마스터 티어 이상이죠. 현재 신지드 장인은 멸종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글과 난 하나다.
아마 티모도 제가 안 하면은 거의 그렇게 돼요. 신지드는 멸종했거든. 멸종한 챔프들이 몇 개 있죠, 여러분들. 가렌도 멸종했고 또 뭐가 멸종했지?
뭐 요릭, 뭐 멸종한 거 많지 사실. 워익, 뭐 다리우스. 근데 요릭 말고, 요릭은 원래 안 썼어요. 그거는. 그런 챔프는. 그런 챔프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 많습니다.
좀 놀랄 거다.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이걸 못 먹어?
전우를 위한 복수다. 적의 동태를 주시한다.
일로 와봐.
영원히 잠들게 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구요. 어디 신지드 따위로 티모한테. 다르지 다르지. 나는 다르지. 다른 티모라는. 라인 관리도 좀 철저한 편이고.
수리가 필요하다. 생존은 늘 처절하다.
갱플 bottom만 지금 bottom만 힘을 주면 게임 이기거든. 네, bottom farming 얼마 차이 안 나네 라고 해주는 겁니다. 저거 팀원을 약간 북돋아주는 거지 어떻게 보면. 지금 top이랑 미드는, 그러니까 미드는 반반 가고 있고 top은 개바르고 있고 정글마이 무난하게 크고 있으니까 bottom만 크면 이긴다 이거지.
휴식은 사치다. 학살은 내게 맡겨라. 한때는 나도 조심하시지.
<laughs> 아, 저걸 왜 못 잡냐. 에이, 아쉽다. <laughs> 아쉽네, 아쉬워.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근데 게임은 내가 캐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게임 내가 캐리할 수 있습니다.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원래 티모가 캐리를 할 수 있는 유형과 없는 유형이 있는데 이 게임은 충분히 캐리를 할 수 있는 판이에요. 갱플도 좀 못하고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애들이 딱히 그렇게 막 엄청 잘해보지 않는데
적을 처치.
집중하세요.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무리하지 말자.
걸렸구나.
평화 라스리안 온디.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겐 멋진 수염이 있다고.
이거 먹고
집중하세요.
미드 밀어야지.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미드 밀고 top도 밀고. 좋았어, 좋았어. 와, 이렇게 만피네. 어떻게 타워가.
절대 정을 주진 마라.
저거 좀 부서질 줄 알았더니 singed가 지금 멘탈이 안 좋나봐요. 연패를 많이 했더라고 보니까. 나는 트롤 해도 티모라는데 챔프를 바꿔가면서 하지 않는데 완전 트롤 할 거면 그냥 나서스라고. 어차피 지금 신지드, 내가 신지드에 비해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본만 너무 많이 터지지만 않으면 돼.
인내와 끈기. 하나, 시체 하나.
블루 먹으라고요. 이거 오는데 씨.
전 준비 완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스미마생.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 라스리안 온디.
스미마생.
집중하세요.
약간 마이도 보면은 특별한 킬각이 있어.
대형 포탄 장전.
마이도 보면은 약간 티모랑은 다른 약간 특별한 킬각이 있어요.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되게 약간 이상해 킬각이. 근데 킬각이 난다 그게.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빨리 가자 씨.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사방의 귀모다.
용 2분 40초고. 더블선 맞아.
겨우 포탑을 가지고 난리법석이라니. <laughs> 나처럼 산 정도는 무너뜨리고
혼자 먹냐 그거?
이 티모의 의미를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그래야지.
휴식은 사치다.
나 아직 텔 안 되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때는 나도 곧 하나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 됐네. 다행이네. 저 같은 경우는 착취 쪽이 아니라 텔이 상대방보다 45초 늦어요. 티모가 텔을 들면은 웬만한 일반 top 챔피언에 비해서 조금 늦어. 늦더라고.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전자 명소리가 가득하겠지.
그죠?
인내와 끈기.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생존은 늘 처절하다.
얼건 티모는 정말 그냥 게임 지고 싶다 이러면 가시면 돼요. <laughs> 게임 지고 싶으시면은 가시면 됩니다.
순수했다는
제압되었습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산적으로 159원 벌었습니다, 여러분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상강도가 이렇게 좋은 스킬이야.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자비한 킬러의 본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미안해! <laughs>
정글과 난 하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세르님도 안녕하세요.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
버스 티모라니. 누가 내 캐리하고 있구만. 이걸 버스라니.
내가 최고의 정찰대원이다. 고마울 것까지야. 덜 가지고 놀랄 만큼.
<laughs> 아, 검고됐네.
사 엘사 티리비.
와, 진짜 아깝다.
적을 처치.
진짜 아깝다. 아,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템을 상대방이 신속장을 안 갔거든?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흔들리지 말아요.
신속장 안 갔으니까 좋았어. 얼망이다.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빨리빨리 가자.
전우의 목숨을 앗아간 대가다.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아, 이거 하루 종일 부수네.
여긴 내 땅이다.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예, 제가 우리 형님을 사랑하긴 하지만 조금 안 튀긴 하지.
전력보다
흔들리지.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 게다가 top은 또 이러고 있거든요. 상계 어디야? 지금 방마저랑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정글 속
하나 밀면은 1,500원인데 얼마 나오는데
제압되었습니다.
휴식은 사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존은 늘 처절하다.
빨리 밀어야지.
혼자 죽진 않는다.
학살 중입니다.
땅의 비명소리가 가득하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넌 이미 준비되어 있다.
얘들아, 잘 가라. 즐거웠다.
정글과 난 하나다.
가엔나 히리비.
집 가서 아이템 좀 맞추고 와야겠다. 미리 차를 밀걸. 아, 방송국에 그런 거 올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무서운 거 올리시면은 안 됩니다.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여러분들의 손목은 소중하니까. 지금 지휘관으로 300골드, 지롯으로 423골드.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내가 바로 티모다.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laughs> 아, 존나 웃기네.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 잘 주지.
<laughs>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흔들리지.
나이스.
전투 준비 완료.
스미마생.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재밌어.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집중.
약간 유리하지. 그것도 맞아요. 게임이 너무 유리해서 간 것도 맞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뭐래도 우선 이길 것 같으니까.
파괴했습니다.
지휘관이랑 지롯만 있으면 이 게임이 이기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지휘관이랑 지롯만 가면은 뭘 가도 이기는 게임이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 밀었고요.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상대방 신지드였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지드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게임 끝나냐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나도 같이 놀자 얘들아.
평화가 함께하시. 사 엘라 사 히리비. 집중하시.
아! 아! <laughs> 아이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씨, 존나 기네 저거.
가엔나
새로 오신 분들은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네요. 아휴, 그렇지 뭐 원래. 88점? 이게 지금 채팅이 안 쳐져요. 채팅이 안 쳐집니다. 지금 그 서버가 채팅 서버가 따먹어서.